2025년 7월 18일. 마른 장마 지나서 비가 많이 오는데 어제는 광화문에도 또 뭐 다른 지방에도 비가 많이 왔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사람들 사고 나지 말라고 막아놓은 장막이 많은 것 같아요. 역사적인 명소에 오거나 또 전시장에 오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작품이나 흔적도 좋지만 그 사람이 어떤 말을 남겼느냐 이거를 늘 상기하라 했는데 오늘 참 다 여기 여러 개의 글들이 있는데 오늘 이게 되게 와닿는 것 같아요. 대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쓰이면 나라의 목숨을 바칠 것이요. 쓰이지 못하면 들에서 농사 짓는 것으로 만족할 것이다. 이런 멋진 말을 했으니 적어도 나라를 위해서 사신 이순신 장군님. 그래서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잊지 않고 또 이 멋진 서울 광화문 한복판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멋진 말을 해서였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든다. 대장부. 그래, 나도 대장기질 소리는 들어봤는데 나도 적어도 이웃, 사회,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야 되는 거네. 근데 그러고 싶은데 아직은 많이 채울 것이 더 많은 것 같아. 그래도 그래야 한다는 걸 알고 사는 게 참 감사한 것 같아. 감사합니다, 장군님.